안녕하세요. 중급 6강 5강에서 받침 있는 걸 마무리했고요. 오늘은 이제 숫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일상에서 숫자를 또 많이 써야 할 때가 있죠. 지금 제가 이 숫자는 서체가 여러 가지 있는데 보편적으로 많이 쓸 수 있는 숫자 모양을 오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영상 5강 단어 어렵진 않았나요? 어려우셨으면 정지해서 화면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좀 속도를 빠르게 할 수도 있고요. 잘하신 분들은, 좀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속도를 좀 늦춰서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자, 숫자는 우리가 이응 자음에서 배운 걸 토대로 많이 적용이 돼요. 그래서 이응이 잘 되신 분들은 훨씬 유리할 수 있고요. 뭐 안 되셨어도 연습하면 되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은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근데 뭐 좀 더 느낌 있게 쓰시려면 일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을 이렇게 빼줘도 돼요. 근데 이제 많이 연습하다 보면 끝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는 오른쪽 이응. 자, 이렇게 우리가 보면 오른쪽 하트 모양이죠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이것도 여기 안에 가능한 갖춰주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빼버리면 좀 이상하겠죠? 그래서 가능한 이 우측 헤드 부분 이응 하트 아래 이것도 이렇게 살짝 굴림. 우리가 스포이트로 물을 떨어뜨렸을 때 여기에 살짝 가운데 고인다 할 정도 내서 너무 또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이것보다는 살짝 느낌 굴려준 게 더 보기 좋겠죠? 그럼 3자는 두 가지 모양으로 들어갈게요. 자, 편하게 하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른쪽 하트죠? 그리고 또 하트인데 위 좀 크게 해주고 아래는 좀 더 작게 약간 언밸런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3자 다시 한번 살짝 내려오고 해서 약간 오른쪽 하트에서 꾹 눌러서 아래 힘 주시고요. 이 3자는 약간 하트, 오른쪽 하트, 하트인데 좀 더 짧게 이렇게 해서 여기하고 얘가 만나야 돼요. 얘는 이렇게 되지만 얘는 이렇게 만나는 게 좋고요. 그 다음 4도 자, 이 4자가 있고요. 자, 모든 게 1cm입니다. 이 길이는 너무 많이 빼면 안 되고요. 또 이 4자도 있습니다.
자, 기울기 거의 평행선을 살짝 얘도 기울여주고 돼. 여기가 평행선이 되게끔. 얘는 이렇게 했는데 너무 이렇게 기울게 줘버리면 좀 불안정해 보이죠? 그래서 살짝만 기울게 해서 얘도 살짝 나오는 게 1cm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공간도 거의 좀 남기고, 제가 칸에 연습했을 때 제가 기준하기 때문에 칸이 없는 데서는 꼭 1cm, 2cm 기준이 없어요. 모든 지금 조합을 이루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신문지 연습장이 써져 있는 이 칸에 맞추잖아요. 여러분들이 뭐 더 크게 쓰고 싶으면 이게 지금 평부 3호지만 더 큰 붓 쓸 때는 뭐 1cm 굳이 지킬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이 균형은 맞아야 하기 때문에 1cm 정도 나온다는 그 설명해 드린 거예요. 자, 5는 다 멈추지 마시고 붓을 돌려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내려왔죠? 붓을 돌려요. 올려서 그대로 얘도 1cm 내려서 6은 왼쪽 이응 모양 중간에서 중심에서 오른쪽 하트, 그 다음 7은 그대로 가서 이렇게 굴림, 여기를 두껍게 이렇게 하셔도 관계없고요. 그거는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보세요. 이렇게 너무 그어버리면 좀 답답하면 좀 더 그어주세요. 이 칸을 기준으로 3분의 2칸 정도 이 선을 그어주세요. 8은 자, 그냥 이응, 동그란 이응이죠. 눈사람 반대로 해놓은 모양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구도 두 가지입니다. 우리가 왼쪽 이응을 이렇게 여기서 원래 끝났는데 살짝 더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응 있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남겨주죠. 이 선부터 좀 나가죠. 1cm 정도 해서 세워서 이렇게. 그러면 그냥 힘드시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냥 동그란 원 이렇게도. 근데 보편적 이것을 많이 쓰죠. 그 다음 10은 이응이라고 이응. 잘 안 되신 분들은 정지해서 한 번씩 보시고 하세요. 그러면 이제 숫자 쓴 거를 한번 단어로, 숫자 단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5,000원이다. 그러면 1 일단 해주고 점 먼저 찍지 마시고요. 이응을 먼저 해준 다음에 매직이나 아니면 이 끝으로 살짝 찍으시면 돼요. 이거 찍고 나면 이 사이가 벌어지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이응은 3분의 2칸 다 채우지 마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26,000 한번 써볼게요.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. 하트, 오른쪽 하트죠. 2만. 자, 중간 높이에서 일단 자, 3700 한번 써볼게요. 저는 이 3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거의 맞이한다겠죠? 이럴 때는 무게중심 힘 딱 주고요. 7, 이렇게 해서 주고, 그 다음에 또 어떤 숫자 한번 써볼까요? 4900. 자, 9자는 이 모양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찍어주고, 안 쓰는 숫자가 또 뭐가 있을까요? 8000, 8000, 8000, 7, 600, 8900 한번 써볼게요. 9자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숫자와 또 숫자를 활용해서 단어를 써보았습니다. 숫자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. 하지만 이응이 잘 안 되신 분들은 또 숫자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이 2는 오른쪽 하트, 우측 하트, 우측 하트 모양이죠. 그리고 여기는 살짝 굴림으로 해서 이 안에 오게끔 해주시고요. 3자는 두 가지 모양이죠. 오른쪽 하트 좀 크게, 비율을 3분의 2칸 좀 크게 잡고 아래는 더 적게, 또 이거는 편하게 잡으시면 되고요. 저도 좀 이게 좀 여기까지 실어 놔야 돼요. 그래서 좀 안정감 있죠. 맞춰주고요. 4자는 약간 기울기 해주시고 거의 1cm 2하고 2하고 평행선이 되게 해주셔야 됩니다. 좁아지거나 넓어버리면 안 되겠죠? 이 4자는 쉽죠? 근데 이 선이 너무 많이 빼면 안 되고요. 일단 5자도 전부 4자나 5자나 약간씩 남겼죠? 그래서 얘를 좀 더 크게 볼륨을 잡아줘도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좀 작게 잡아줬네요. 자, 6은 왼쪽 이응 모양 여기까지 터치해 주시고 2분의 1 중간에서 오른쪽 7도 가늘게 끊지 마시고 연결입니다. 연결. 여기를 두껍게 가도 되고요. 8은 정원 두 개인데 좀 더 크게, 얘는 좀 더 크고 얘는 좀 작죠. 9도 여기서 보면 여기까지가 왼쪽 이응이죠. 그리고 여기서 연결해서 이렇게 주면 되고요. 또 이 모양 가도 되고요. 이것은 바로 이렇게 한 번에 이게 1번, 이게 2번. 자, 안 끊습니다. 연결. 이게 쉬우면 이거 하셔도 되고요. 0. 자, 단어 보세요. 쓴 걸 그대로 대비해 보았습니다. 이 점은 다 쓰고 나중에 찍으시라겠죠? 먼저 이거 하다 보면 이 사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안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오늘도 이렇게 해서 숫자 쓰는 법과 숫자 단어를 해보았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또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